어, 그러니까 우리의 인체의 신비는 무궁무진해. 그러나 여러분들은 지구에 있기 때문에 왜 지구에 보내가지고 이렇게 전 우주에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 이 숫자에 인간이 사는 별을 만들었을까? 삼백육십이 무, 이 무한대라는 소리야. 삼백육십이 무한대 팔천팔백 불. 불은 억조경, 해자양, 구간정쟁억, 항하라, 불무. 그러니까 무한대 앞에 있는 숫자야. 그러니까 삼백육십삼 무가 약 안 되는 거야. 이 숫자의 별을 인간이 살아요. 어마어마하지 않냐? 이거 과학자들이 아나? 나 외에는 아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아. 음. 그러니까 이 삼백육십팔 팔천팔백 불에다가 인간을 만드는데 왜 만들어놨냐? 왜 그냥 백궁에서 그냥 완벽하게 만들어보지 왜 지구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보내가지고 사람을 소대변을 보게 만들어놨냐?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거야. 이 소대변 속에는 뭐가 나오냐면 인이 나와요. 자연의 삼 대 요소가 뭐지? 질소, 인, 칼슘이지. 그 인이 인간의 몸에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소대변을 보게 해놓은 거야. 그 다 이유가 있단 말이야. 그래 이 자연계가 유지가 돼. 안 그러면 이 자연계가 파괴돼 버려요. 저 식물들, 산의 나무들이 사람의 대변에서 나오는 인이 있어야 살아요. 동물의 대변에서 나오는 인이 없으면 저것들이 못 살아. 그래서 인산비료라는 소리 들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탄소 동화장을, 산소 동화장을, 우리가 산소를 먹지, 먹고 탄소를 내뱉지. 식물은 우리가 먹은 탄소, 내뱉은 탄소를 먹고 산소를 내뱉어. 요렇게 해놨어. 그러니까 여러분 몸에서 나오는 소대변은 식물의 원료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자꾸 인류가 많을수록 자, 나무가 잘 되는 거야. 그게 되는 것이고, 또 식물이 많아야 또 우리가 산소를 많이 먹어. 호흡이 잘 되는 거야. 알겠지? 왜 우리는 탄소를 배출하고 쟤들은 산소를 배출해요. 그러니까 자연이 식물 속에 인간이 자연이 정화가 되는 거예요. 탄소와 산소의 균형이 유지되는 거예요, 지금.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 말을 들을 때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야 돼. 이런 자연의 모든 것이 보완되게끔 이거를 여러분을 백궁에다 놔둬버리고 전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이라는 별에다가 분산시켜 놓은 이유가, 여러분을 백궁에 가다 놓고 거기서 자라게 해버렸으면 완벽하잖아, 그냥. 그렇게 만든 인간은 하나도 없어. 다 지구를 거쳐서, 별을 거쳐서. 왜 그러냐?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어항에다 넣어놓은 게 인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물고기 연어를 잡아가지고 어항에다 넣어놔봐. 죽지는 않지, 그지? 근데 그게 삶이야?
연어가 추억이 없는 거야. 추억이. 이게 행복인지 불행인지 그 어항 속에서 있었으니까 행복과 불행과 감정이 없는 거야. 그래서 연어를 바다에 내 방류를 해야 되는 거야. 그 바다가 지구야. 지조대로 돌아다니면서 지조대로 돌아다니다가 나중에 새끼 낳을 때는 친정집으로 와서 애를 낳는 거야. 여자들과 비슷해. 그때 그 연어가 그 태평양 바다를 헤지면서 양양 자기가 태어났던 개천을 찾아온다니까. 인간이 만든 내비게이션은 이건 고장이 나지만 물고기 내비게이션은 고장이 안 나요. 그 찾아오는 그 기록이 유전자야. 유전자. 얼마나 무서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런 야생에서 커야 그것이 나중에 새끼를 낳았을 때 그 새끼가 또 강한 새끼가 되는 거야. 어항 속에서 가다 놨던 연어가 새끼 낳았다. 그거 얼마 못 가. 면역이 약해서. 그 여러분들 왜 지구에다 방류했노? 저 방목한 소하고 집에서 키운 소하고 맛이 틀려. 고기 먹는 사람들은 방목한 소고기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소대변을 누게 만들어 놓고 흙을 여러분들이 기름을 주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말어. 그 인이 자꾸 개천을 통해서 하천으로 흘러가서 그게 지구 바다에 들어가서 그 인이 비로 올라가지고 다시 땅을, 땅에 인의 비료를 주는 거야. 뭐, 뭐, 무슨 암모니아 냄새 난다. 기분 나빠할 거 없어요. 그거는 식물들이 좋아하는 냄새야. 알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에 순응하면서 여러분이 생존해가지고 여러분이 백궁까지 가야, 어머나 내가 지구에 있을 때 얼마나 팔자가 수천만 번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동물로도 몇 번 태어나고 여자로 태어났다 남자로 태어났다 해놨기 때문에 백궁에 탁 가면은 이제는 신의 말을 잘 듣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아, 여기가 편하구나, 여기가 낙원이구나, 기쁘구나 이러지. 재벌집에서 태어난 애가 재벌집에서만 성장하면은 나중에 마약을 해. 왜? 낙이 없어. 낙이 없어. 왜? 자기는 태어날 때부터 어마어마한 부자였기 때문에 뭘 이루었다, 성취를 했다, 뭐 이런 낙이 전혀 전혀. 걔네들은 대부분 마약이야. 여러분, 내가 이야기했지, 쾌락은 이 쾌락으로 가지 않으면 걔네들은 못 살아. 근데 여러분 진짜 낙은 뭐라고? 희락. 쾌락은 남의 고통을, 남의 고통을 먹고 자기가 즐거워하는 거. 남을 딛고 즐거워하는 건 쾌락이야. 희락은 뭐야? 남의 고통을 덜어주고 내가 대신 고통받는 거. 페스탈루치 뭐 이런 사람이 희락을 느끼는 자야. 쾌락으로 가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 희락으로 가는 사람이 일 퍼센트.
자, 우리 지금 종로상가 무료급식 하고 있지? 사람이 점점 늘어나. 돈이 계속 많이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죠? 우리가 하는 대로 다 몰려와. 딴 데는 안 간대. 우리한테 오면은 도시락을 그 오천 원짜리야. 원가가. 그러니까 그 만 원짜리 도시락이잖아. 그거 주지, 건빵 주지, 떡 주지, 얼마나 좋아. <laughs> 또 그만 주는 게 아니야. 물도 한 병씩 줘. 생수도. 그런데다 또 봉사요원들이 얼마나 친절해. 또 전부 절세 미인들이야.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은 몰래 한번 가서 타고 나서 다시 또 줄 선대요. 그래가지고 세 개를 타가지고 집에 가서 두 끼를 해결하고 그 다음날 밥도 안 해먹고 나온대. 또 도시락 타면 되니까. 아, 이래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또 도시락 가지고 저 영감 할머니 둘이가 춘천으로 저 기차 타고 놀러 가서 저, 저, 저 소양강 댐에 앉아서 도시락 까먹는데 우리 거. 좋아 안 좋아요? 어, 까먹고 나면은 실컷 놀다가 전철 타고 서울까지 전철이 무료야. 기름값 들어가나? 차비 들어가나? 그냥 저거 자기들 세상이야. 근데 먹고 사는 건 걱정이 없네. <laughs> 도시락만 가서 줄만 서면 돼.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 인생은 별게 아니야. 아주 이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남하고 이렇게 우리가 싸우고 아웅다웅 하면 안 돼. 알았죠? 제일 행복한 사람은 남한테 돈을 많이 떼인 사람이야. 영원히 못 받는 사람이 좋아. 그러면 다음 생에 하늘궁에 온 사람은 백궁으로 가지만 그 사람들은 다음 생에 인물이 잘생겨가 나와. 인물이 잘생겨. 돈을 많이 떼인 사람일수록. 알겠지? 좋은 인물로 태어나가지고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게 돼 있어. 근데 남의 돈을 떼먹은 사람은 하늘궁 안 오는 사람이야. 일반 사람은 다음 생에 뭐로 태어나냐? 일단 못생겨. 어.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꾸 갈세를 받아. 그럼 이 사람은 그래. 아, 내가 뭘 잘못했길래 사람들이. 아니, 저 잘생긴 녀석한테는 여자가 줄줄이 달라드는데 이거 나는 왜 이래 못생겨가지고 고등학교 때부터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한 명도 없고 대학교 다니는 동안에도 아무도 말을 안 걸어. 그래 안 그래? 자기만 보면 거부감을 느껴. 그게 뭐야? 돈 떼먹고 도망간 사람이야. <laughs> 알겠죠? 그 여러분이 괴로워할 일이 있나? 떼어 먹힌 게 최고의 은행에 저축한 거예요. 떼어 먹힌 게. 어? 은행에 저축해 놓은 거는 결국 자식들이 그거 가지고 신세만 조져요. 알았죠? 싸우고 난리하고 니는 얼마 가져오고 나는 얼마. 이러기 때문에 너무 돈을 떼인 데 대해서 고통스러워하지 마라. 그거는 받을 수 없다는 건 하늘은행에 이미 들어갔어. 좋아 안 좋아?
자기 낮췄죠? 네. 겸손한 사람은 뭘 해준다고 하늘에서? 자손을 번성하게 해준다. 알겠죠? 네. 그래서 겸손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자기를 낮추는 자는 부부지간에 싸워 안 싸워? 안 싸우죠? 안 싸워야 허경영 에너지가 에너지 넣어줄 때 영을 넣어준다고 그랬죠? 그 천사들이 도망을 갈까 안 갈까? 그래서 겸손한 자한테는 그게 오래 머물러 있어. 맞죠? 네. 그런데 그냥 아내한테 큰 소리 한번 팍 치면은 아차, 내가 이거 실수했구나. 아이고 이거 또, 또 이거 내가 실수했네. 이런 몸에 빠져버리죠? 네. 부자가 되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부자가 되려면 자, 자손이 잘 되게 하려면은 겸손하면 되고, 부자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아무리 부지런해도 부지런한 것 때문에 가난하게 된 사람이 더 많지 부자가 된 사람이 더 많지가 않아. 어? 어? 부자가 되려면은 뭐 하라고요? 복덕? 어, 그 복덕을 만들려면 뭘 해야 돼? 아무리 물어도 그 답은 안 나와. <laughs> 정직. 세계에서 미국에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미국에서 테스트를 딱 공중전화 박스에다 돈, 지갑을 딱 놔뒀어요. 돈이 많이 든 지갑을. 그랬더니 미국 사람이 몇 프로가 그 지갑을 돌려주는가를 테스트하고 각 나라마다 가서 했어요. 똑같이. 어느 나라가 일 등 했을까? 백 퍼센트 돌려주는 나라가 노르웨이야. 노르웨이는 공중전화 박스에다 지갑을 딱 놔뒀는데 백 퍼센트 회수야. 백 퍼센트. 그것만 놔둔 게 아니야. 교회, 무슨 종교단체 이런 시설 같은 데다 떨어뜨려 놔도 이게 백 퍼센트 회수가 돼. 노르웨이 사람들이 그게 굉장히 정직하다는 거예요. 세계, 세계 일 위예요. 물론 스위스도 회수율이 높았어요. 일 등은 노르웨이야. 백 퍼센트 회수야. 우리나라는 몇 등일까? 어? 여러분들 그거 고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 도덕성이 상당히 높아요. 세계에서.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가 회수됐어. 어. 우리나라를 그렇게 비하하지 말아요. 그런 거는. 알겠죠? 우리나라 사람은요, 양심을 다른 나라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에 쪼달리지만 마음속으로 양심이 굉장히 있어요. 그래서 남의 걸 주스면요, 괴로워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이 많아. 아니, 잃어버린 사람 기분이 어떨까? 괴롭겠어, 안 괴롭겠어요? 그런데다 우리나라의 기독교인, 불교인이 국민의 구십 퍼센트야. 무종교가 얼마 안 돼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다 보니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남의 것을 집어넣으면서, 야, 이거 내가 이러면 나는 벌 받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들어, 안 들어? 도둑질 하지 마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정주영 씨가 노동자였죠? 근데 부자가 된 원인이 부지런한 것보다 정직했기 때문에. 하여튼 신용이 일 등이야. 그런데 허경영이가 도적처럼 왔다가 갑자기 금준미주 천인허리요 옥방가요 만성고라 청눈악수 믿는악이요 가슴고쳐 원성고라. 아, 이거 금항아리 아름다운 술은 뭐요? 천백성의 피요. 옥쟁반의 아름다운 안주는 옥방가요 만성고라. 만백성의 기름을 짠 것이라. 청눈악수 믿는악이요 촛물 눈물 떨어질 때 백성들의 눈물 떨어지고 가성고쳐 원성고라. 기생들의 노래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울음소리가 높도다. 아니, 그 시를 다 써가지고 짜잔 하고 내놨는 거야, 거지가. 그게 이몽룡이야. 맞아, 맞아. 딱 보니까 방 옆에 있는 사람들이 술 먹고 재밌던 그 변사또 찾아온 사람들이 다 도망가는가? 그 변사또가 맨 마지막에 그걸 본 거야. 아니, 이 사람들이 왜 도망가나? 무슨 거리길래 도망가는가? 딱 보니까 도망가는 사람들이 그냥 가나요? 아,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좀 먼저 가야 되겠다고 이러면서 설설설 도망을 나가는데 마지막에 변사또가 딱 보더니 졸도할 일이죠, 그죠? 아, 이건 의사가 나타났구나. 암행어사가 나타났구나. 아니나 다를까 금방 짜잔하고 혜성처럼 암행어사가 탁 암행어사 출두를 하는데 그게 누구야? 그 거지야. 아, 다 떨어진 갓을 쓴 그 거지가 술 한잔 얻어먹으러 와서 시한수 썼는데 이게 거지처럼 와가지고 도둑처럼 온 놈이 짜잔 하고 나타나는데 혜성같이 나타났다. 그죠? 네. 그래가지고 암행어사 출두하고 소리를 딱 지르니까 수많은 병사들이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가지고 그냥 전부 포복 묶어가지고 전부 갖다. 알겠죠? 네. 이런 시대가 오겠어 안 오겠어요? 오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겸손도 좋고 정직한 것도 좋은데 허경영 없으면 필요 있나 없나? 아무리 지갑을 백 퍼센트 갖다 주는 노르웨이에 허경영 아는 사람이 없다면 소용이 있어 없어? 소리 나는 아무리 여러분이 적선을 많이 하고 전 세계인을 굶는, 굶는 자를 먹여 살리고 여러분이 봉사를 많이 해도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깽가리라고 그랬죠? 아무리 마누라한테 월급을 잘 갖다 주고 마누라한테 그렇게 옷을 사주고 잘해줘도 장인 장모한테 욕 한마디 해버리면 그게 하루아침에 다 없어져 버려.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거는 마음속에 사랑이 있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자기 마누라한테 잘해주는 건 그건 가짜야. 맞아 맞아요. 응? 분명히 마누라는 자기한테 잘해주는 걸 가지고 자기를 사랑한다고 느끼질 않아. 자기 어머니 아버지한테, 자기 남동생, 가난한 남동생, 자기 능력 없는 오빠, 이 사람한테 자기 남편이 얼마나 잘해주는가 그걸 보고 자기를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요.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소리나는 깽가리가 돼서 됩니까 안 됩니까? 괜히 요란하게 마누라 옷도 해주고 뭐 잘해주는 척 하지만 장모 이야기만 나오면 입이 이만 한쪽 구석으로 설설설. 그러면 그, 그 좋은 신랑이야? 아니야. 그래서 진짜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을 낳아준 사람, 그 고조 할아버지까지 산소까지 찾아가야 돼. 맞아 맞아. 알겠죠? 네. 그래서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걸 잘 들어놔요. 허경영이가 도둑처럼 왔지만은 요 투도, 투도하는 도적하고 좀 달라. 네. 요거는 투도는 물질을 탐하는 거고 도적은 몰래 남의 집에 들어오는 자야. 맞아 맞아. 그래서 도적처럼이지 도둑으로 온다는 말은 아니야. 맞아 맞아. 도적처럼 온다는 거야. 오는 방법이 도둑놈이 남의 집에 몰래 들어오듯이 들어온다 이 말이야. 알겠죠? 뭐하러 와요? 의사 출두하러. 맞아 맞아. 그러니까 변사또 잔치에 그 이몽룡이를 초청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어요. 그런데 몰래 들어와 안 들어와? 몰래 들어와가지고 신분을 감추고 몰래 들어와가지고 거지 밥, 술 한, 밥 한 끼 얻어 물어왔습니다 하니까 그냥 나 포졸이 놔둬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니 뭐 고을에 잔치가 벌어졌는데 밥이나 한 끼 얻어 물어왔습니다 하니까 들어가시라고. 그래 들어왔는데 양반 행세는 하지. 양반이 갓을 쓰고 양반 두루매 입었으니까 들어갈 수가 있지. 종놈 같으면 못 들어가지. 딱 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일시에 놀래게 하는데 그 의사 출두하기 직전까지는 그 사람 이름이 뭐예요? 거지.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 한 푼 두 푼 여기 와서 어려운 어려운 형편도 어려운데 회비를 내면서 여기 온 이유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 area를 넓혀야 돼. 맞죠? 네. 내가 그거 가지고 술 먹나? 아니요. 넓혀가고 있죠, 보다시피. 네. 옛날에 왔을 때는 작았죠? 네. 점점 넓혀서 전 세계인들이 허경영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돼. 혜성처럼 나타나서 우리 한반도뿐이 아니라 세계를 정상화 바꿔가지고 지상에 우리나라가 담배로 없애는 돈이 십사조 일 년에 십육조, 술로 없애는 돈이 얼마라고요? 팔조, 이십사조죠? 이 이십사조만 해도 일 년에 오억 명이 굶어 죽는 사람을 먹여 살 수 있는데 일본이나 미국이나 중국이 먹어, 먹이는 술이, 먹는 술이 얼마나 많을까? 그 담배가 얼마나 많을까? 그 담배 농사 짓는 미국의 담배 농장에다가 감자와 옥수수를 심으면 전 세계 기아가 그대로 없어져 버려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 대통령도 내같이 말하는 사람이 없죠. 한 번도 없죠. 오직 자기 나라, 자기 국민밖에 몰라. 세상에 내가 이 세상을 쳐다보면서 얼마나 실망했냐면 모든 사람이 자기 가족, 자기 나라밖에 몰라. 거기서 한 단계 나가는 사람이 있나? 없어. 국경 없는 의사에도 그냥 형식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좀 고쳐주는 것 뿐이지. 그래 안 그래요? 어디 범세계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해결할 수 있는 대책이 있나? 없어요. 그런 형식적인 봉사는 이제 걷어치워야 되겠죠? 네. 그 사람들은 봉사라는 이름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당연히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구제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당연히 그들의 곡식을 그들이 가져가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구제해야 된다. 뭐, 뭐 봉사를 해야 된다. 뭐 구호식품을 좀 달라. 그 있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를 바꾸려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소각, 적게 깨달은 거, 중각, 대각까지 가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큰 깨달음. 에? 네. 우리가 오늘도 하나 소각을 했죠? 네. 뭐 이렇게 나, 아, 마이크가 저러니까 저 기계를 하나 사놔야 되겠다. 네. 맞아, 맞아. 소각이 모여서 중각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네. 하루아침에 대각으로 가는 걸 뭐라고 그래, 불교에서?
돈오돈수라고 그래. 돈오돈수는 돈오점수하고 달라 안 달라? 돈오점수는 점점점 깨달아가는 거지만은 돈오돈수는 그냥 순식간에 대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요? 그런데 그거는 불교에서 지어내는 말장난이야. 알겠습니까? 순식간에 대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없나? 석가모니도 수천 번 시행착오를 겪어. 그래 안 그래요? 장가를 갔다가 그 많은 궁녀들하고 재밌게 살다가 술 퍼마시고 그들이 자는 걸 쳐다보다가 또 일어나서 쳐다보고 또 아버지가 다른 나라하고 전쟁할 때 말을 타고 와서 전쟁을 쳐다보니까 막 때려 죽이거든. 야, 이거 이런 나라에 내가 꼭 있어야 되겠냐. 맞아, 맞아요. 이 우리 아버지는 전쟁을 오백 번 이상 했다는데 우리 아버지가 죽인 사람의 대가리 숫자가 이건 수십만 개야. 맞아, 맞아. 그 사람이 볼 때 그 인간의 머리를 대가리로 봐도 그렇다 이 말이야. 우리가 웃자고 하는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 수많은 사람의 목을, 그 왕국을 유지하겠다고 맨날 싸워서 목을 쳐야 되네. 그걸 석가모니가 보니까 아, 나는 저런 거하고 거리가 멀어. 나는 저렇게 사람을 죽여가면서 왕이 되고 싶지 않아. 깨닫고서 안 깨닫고서 소각이 모여 안 모여? 소각이 하나하나 모이는 거야. 그건 될 사람이야. 망할 사람은 뭐가 모여요? 교만이 계속 모여. 저 옆 저것도 쳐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우리 아빠한테 사람 죽이는 걸 좀 더 열심히 배워가지고 다른 나라를 더 쳐들어가야 돼. 징기스칸 같이. 되겠어 안 되겠어요? 히틀러 같이. 그렇게 되면 됩니까? 석가는 야, 히틀러와 징기스칸의 반대. 다른 인간들이 가족끼리 옹기종기 모여 사는 걸 뭐 때문에 가서 뺏어야 돼요? 그냥 그들이 아메리카 인디안들이 오손도손 살면 그대로 놔둬야지. 그래 안 그래?